Oh, it's going down on. I've been here since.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트지입니다. NoWhere To Go 두 번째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수업에 앞서서 몸부터 풀어야겠죠? 스트레칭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가슴 앞으로 손 가져와서 쭉 밀어줄게요. 그대로 위로 한 번 더 쭉. 머리 뒤통수 쭉 아래로 눌러줄게요. 오른손으로 왼쪽 귀 잡고 쭉. 반대 왼손으로 오른쪽 귀 잡고 쭉. 그대로 뒤로 오른쪽 앞으로 한 번 더 고개 돌릴게요. 천천히. 반대 오른쪽 뒤로 왼쪽 한 번 더. 어깨 뒤로 셋, 넷. 반대 앞으로 둘, 셋, 넷. 그대로 손 탈탈 털면서 왼손 가져와서 오른손으로 쭉 당길게요. 반대 오른손 가져와서 왼손으로 쭉. 그대로 오른손 하늘 위로 둥글게 원, 왼손 쭉 옆으로, 왼손 옆으로 오른손 쭉. 그대로 바르게 서서 허리를 크게 왼쪽 뒤로 오른쪽 앞으로 크게 돌려볼게요. 반대. 천천히 해도 좋으니까 크게 돌리세요. 그대로 발끝을 바깥쪽으로 보낸 후에 다리를 디귿자로 만들고 오른쪽 천장 볼게요. 반대 왼쪽 천장 볼게요.
이렇게 다리 모으고 오른쪽으로 네 번, 왼쪽 네 번, 바깥쪽으로 돌려볼까요? 하나, 둘, 셋, 넷. 안쪽 하나, 둘, 셋, 넷. 그대로 기지개 펴듯이 위로 쭉 빨려 올라가세요. 하나, 둘, 후 떨어지고 손발 탈탈. 스트레칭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세 번째 파트 한번 시작해 볼게요. 저번 시간에 했던 이렇게 치고 정면을 보고 이렇게 끝이 났거든요. 자, 여기서 왼쪽으로 몸을 살짝 누우면서 오른손, 왼손, 오른손 이렇게 세 번을 손, 손을 이렇게 누르면서 덮어주시면 돼요. 네, 그래서 하나, 둘, 셋. 살짝 왼쪽으로 기울이면서 하나, 둘, 셋. 그리고 이 상태에서 한번 오른쪽 위쪽으로 치고, 네, 그리고 오른쪽으로 다운, 다운 두 번 하고 정면. 왼쪽으로도 다운, 다운, 정면. 이렇게 해주시면 세 번째 파트가 끝이 나요. 자, 천천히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왼쪽으로 누우면서 오른손, 왼손, 오른손, 그리고 치고 오른쪽으로 다운 두 번, 정면 한 번, 왼쪽으로 다운 두 번, 정면 한 번. 네, 그러면 요거를 연결해서 한번 해볼게요. 시작해요. 하나, 둘, 셋. 치고 두 번 짝, 두 번 짝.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육, 칠, 팔. 하나, 둘, 셋. 치고 두 번 정면, 두 번 정면. 그러면 여기까지 음악에 한번 맞춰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요. 하나, 둘, 셋. 치고 붐붐 짝, 붐붐 짝. 자, 노래에 맞춰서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요.
네, 벌써 마지막 파트인데요. 네, 저희가 덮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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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쿵 따 쿵쿵 따. 네, 여기서 끝이 났습니다. 정말 쉬워요. 저 멀리 풍경을 바라본다고 생각하시고 다리를 벌리면서 우와 짠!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박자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돼요. 포 카운트 안에 다시 한번 오, 육, 칠, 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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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네, 정말 너무 쉽죠? 네, 이제 마지막이 남았는데 마지막은 뒤꿈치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뒤꿈치를 찝는 동작이 많아서 나의 정신을 뒤꿈치로 조금 단어를 좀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고, 먼저 오른발이 나가게 됩니다. 오른발이 이렇게 뒤꿈치를 한번 찍고 비벼볼까요? 그리고 왼발도 착착. 네, 그래서 뒷발은 살짝 따라가 준다고 생각을 하시고 먼저 오른발부터 하면은 살짝 뛰면서 뒤꿈치. 네. 다음에 왼발 뒤꿈치. 네, 정말 쉬운 것 같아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한 번 더 해볼게요. 오, 육, 칠, 팔. 뒤꿈치, 뒤꿈치. 네, 근데 이게 조금 빠릅니다. 원래 박자대로 하면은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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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네, 뒤꿈치를 찍어서 틀어준다는 느낌, 그리고 뒷발도 살짝 따라가주는 느낌으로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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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끝났으면 똑같이 뒤꿈치로 오른발 먼저 찍고 찍고 들어오시면 끝입니다. 네. 오! 그러면 한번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풍경 바라보는 것부터 쿵쿵 따. 와, 둘, 셋, 넷. 뒤꿈치, 이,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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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즈. 네, 마지막은 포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느리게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오, 육, 칠, 팔. 우와, 우와, 풍경, 짠! 뒤꿈치, 뒤꿈치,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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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즈. 네. 그러면은 저희 음악에 맞추기 전에 한 번만 더 느리게 해볼게요. 오, 육, 칠, 팔. 하나, 둘, 셋, 넷. 뒤꿈치, 뒤꿈치, 오왼, 오왼, 짜. 네. 그러면 음악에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Oh, it's going down on. I've been here since.
자, 이제 갑니다.
풍경 하나, 둘, 셋, 넷. 뒤꿈치, 뒤꿈치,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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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후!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후!
Oh, it's going down on. I've been here since.
한 번 더.
Oh, it's going down on. I've been here since.
네, 여러분, 그럼 앞에 배웠던 부분과 저랑 배웠던 부분을 연결해서 느리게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육, 칠, 팔. 덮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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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쿵쿵 짜! 쿵쿵 짜! 아, 이 풍경 좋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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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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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네, 그러면 이번에는 음악을 맞춰보도록 할게요.
Oh, it's going down on. I've been here since.
Seven, eight. 네, 감사합니다.
네, 안무가 다 나갔습니다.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가장 첫 번째 안무부터 네 번째 안무까지 한번 쭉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일, 이, 삼, 사, 오, and 육, 칠, 팔, 일, 이, 사, 오, and 육, 칠, 팔, 일, 일. 음악에 맞춰 진행해 볼까요?
Oh, it's going down on. I've been here since.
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Oh, it's going down on. I've been here since.
네, NoWhere To Go 창작 안무가 모두 끝이 났습니다. 어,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우리가 지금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안무까지 진행이 됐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네 번째 안무 부분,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짠! 이 부분 안무를 바꿔서 직접 창작해 주시면 됩니다. 이해하셨나요? 맨 처음에 안무는 그대로 진행을 하고 여기서부터는 여러분들이 직접 안무를 창작해서 이번 주 일요일까지 틱톡이나 단톡방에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모르겠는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선생님들한테 연락 주세요. 아시겠죠? 오늘 수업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Oh, it's going down on. I've been here since.